네, 안녕하세요. 라이브 카운팅입니다. 9월 17일 비트코인 단기 브리핑 시작할게요. 먼저 지난 단기 브리핑 영상이 9월 13일 새벽 2시 가격이 58K였죠. 위치는 여기입니다. 이때 제가 어떤 말을 하냐면 지파동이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지파동으로 상승할 것 같다. 이 상승 파동이 멈출 수 있는 위치는 59.1은 반드시 넘겨야 되고 최대 갈 수 있는 게 61.4로 보고 있다. 그래서 이 중간에서 마감할 가능성을 개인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실제 파동은 60.597을 찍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. 자, 그러면 얘가 추세로 내려가는 파동인지 아니면 다시 고점을 높일 수 있는지를 카운팅적으로 살펴봐야 되는데, 오늘 새벽 라이브가 이때였나? 제가 이런 얘기도 했었죠. 얘가 58.6K를 도달을 해야 된다. 그러니까 여기 삼각형의 A로 보고 있는 지점을 도달하게 되면 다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는데요. 일단 도달을 하고 약간 더 내려왔죠. 자, 그러면 상승 관점이 아직은 살아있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반드시 상승으로 볼 수가 없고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. 그거에 대한 이유는 얘가 지금 ABC고 이 파동도 지금 마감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얘가 어딘가에서 마감을 하게 되면 이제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나오겠죠. 그럼 이 되돌림이 나오는 구간 어딘가에서 삼각형의 이 파동으로 고점을 높일지 다시 아니면 Y 파동으로 끌어내릴지 이거를 checking을 해야 되는 구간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찐 상승인지 아닌지는 아직은 알 수 없으니 이 구간에서 저희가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얘가 마감하는 건데, 그러니까 얘가 마감하는 거죠. 얘가 지금 ABC가 하나가 잡혀 있고 이 파동이 ABC의 역할을 하는 파동입니다. 그래서 57.4K 전후에서 얘가 마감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57.4가 여기거든요. 이 라인인데 전후니까 57.5까지 찍었으니까 지금 해당이 되겠죠. 자, 그럼 얘가 마감을 했으면 ABC니까 WXY로 이 파동이 마감했을 가능성을 볼 수는 있겠죠. 근데 문제는 여기가 ABC가 있고 ABC니까 삼각형으로 변신해서 저점을 또 깰 수도 있다. 이거는 반드시 저희가 checking해야 됩니다. 이런 거 많이 봤죠. 연장된 C파동이 있는 이런 파동들은 삼각형의 내부로 작동하는 경우 많잖아요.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ABC, A, B, ABC, C 그리고 이제 얘가 마감 안 됐으면 C가 좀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여기 저점을 만나는 자리가 58.079. 얘가 반등을 지금부터 하던 더 떨구고 하던 58.079를 다시 올라가는 순간 아, 얘가 찐 상승이다라고 볼 수 없고 다시 저점을 낮추면서 이 파동으로 마감할 가능성을 저희는 항상 준비해야 돼요. 자, 그러면 얘도 마감되지만 얘가 최종적으로 A, B, C, D, E로 마감을 할 수가 있고, 그랬을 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 C파동에 대한 되돌림, 그 타겟팅 가격이 나오겠죠. 여기서 이제 고점을 넘길 파동인지 다시 떨어질 파동인지를 이때 분석을 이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얘가 삼각형에 이 파동으로 내린다 하더라도 개인적으로는 약저갱을 보고는 있지만 이 떨어지는 파동 보시면서 대응 잘 하셔서 적절한 구간 타겟팅을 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. 지금 당장 얘가 C파동이 이렇게 길어져 가지고 계속 빠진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. 개인적으로는. 일단은 지금 중요한 구간 같으니까 예, 대응 잘 하셔가지고 예, 그 연휴 남은 연휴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시청 감사합니다.